여러분 안녕, 슈피TV의 피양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메이크업 간단하게 하려고요. 지금 또 출근했어요. 또 거지꼴이죠? 여러분 짜잔, 이건 맥 픽서예요. 이렇게 막 뿌리고 로션 안 발랐는데 짜잔, 이거는 세타필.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거예요. 이거 온 가족이, 이거 바디크림이에요. 근데 얼굴에도 발라도 돼요. 뭐라도 발라서 촉촉한 걸로. 근데 제가 얼굴에 몇 번 발라봤는데 괜찮아요. 짜잔. 다 바르라고 써있더라고요. Body moisture 로션이라고 써있어요. body에도 되고 이제 건조하고 수분을 많이 공급한대요. 이 안에 아보카도 오일 함유돼 있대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저. 그리고 짜잔! 그림 베이스 살짝 할까요? 아니에요. 오늘은 맥 제품으로 해보죠. 짜자잔! strobe 크림 나와라! 이건 맥 strobe 크림이에요. 짜잔. 이게 원래는 이게 오리지널 핑크빛을 도는 이 뭐랄까 진주? 진주 펄이 도는 이거밖에 없었는데 한 4가지인가 5가지인가 정확치 않은데 저는 이 오리지널을 가장 좋아해요. 이렇게 핑크빛을 띠고 있는. 그래서 짠짠짠. 왜 붓을 안 왔는지 아시죠? 늦어서. 출연자 금방 올 것 같아요. 그거 오면 빨리 해드리면 돼요. 이 봐봐요. 제가 그랬죠. 양싸움이에요. 이걸 여기다 다 발라요. 이렇게 그러면 많잖아요. 그게 아니라 다시 짜볼게요. 여러분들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좀 콩알만큼 콩알을 짠 다음에 일단 이건 닦아내요. 왜냐하면 다시 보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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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잘 안 발라졌어. 땅. 이렇게 같은 양을 배분을 잘해야 되는 게 팩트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넓은 부위를 크게 잘 바른다. 이렇게 넓은 부위를 크게 잘 바른다. 넓은 부위. 넓은 부위 발랐죠? 그리고 나서 넓은 부위, 넓은 부위, 넓은 부위, 넓은 부위 발랐어요. 그리고 나서 코. 지금 두 개의 손가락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서 네 번째 손가락으로 옮겨갔죠? 힘 빼고 싹싹싹. 눈두덩이 힘 빼고 눈두덩이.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잔여물이 남아있어요. 버리지 마세요. 한 번 더 발라요. 버리지 말고. 단계 단계 이렇게 쌓아 올린 것처럼. 이제 반짝반짝거리죠. 아까 썩어있던 그 느낌은 사라졌어요. 그리고 남아있는 거 목까지 훑어주세요.
근데 메이크업을 여기까지만 하면 너무 이상해요. 강신가요? 동동 뜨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목까지 살짝. 아니면 컬러감을 여기와 여기를 같이 이어주는 게 좋아요. 근데 목도 이렇게 촉촉하게 발라져 있으면 제가 그랬죠. 나이는 목에서 느껴진다. 목과 손 세트 세트, 얼굴과 함께 함께. 그러니까 목도 같이 이어서 발라주세요. 로션 같은 것도 남아도 이렇게 목까지 손에 끈적끈적거릴 때 목에 이어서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 뭉치면 안 예쁘니까 여기 세 개의 손가락이 같이 이렇게 훑어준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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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어느 정도 발라졌어요. 짜자잔. 또 맹 나와라. 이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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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팩트 같이 생겼는데 이건 파운데이션이에요. 파운데이션은 이게 수분감이 되게 엄청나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라텍스 스폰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바르는 게 좋다고. 이렇게 좁은 부위부터 바르기 시작해야 돼요. 일단 스타트 딱 찍어서 피지가 가장 많은 여기부터. 왜냐하면 제품이 가장 많이 발려져 있으니까 여기 딱 찍었을 때 제품이 가장 많이 발렸죠. 그러면 이렇게 피지가 많은 부분부터 이렇게 살살 바르면 그 모공 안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속으로 싹 밀어 넣으세요. 이렇게 여기 이 사이 안 발려지면 누르딩둥 너무 이상해요. 그러니까 싹 끝까지. 그리고 또 묻혀요. 그래서 코 벽도 이렇게 잘 이어서 발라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당기지 마세요. 피부 다 늘어집니다, 여러분. 짧게 짧게. 여기 다 발랐죠? 그러면 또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지금 여기 발랐어요. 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잔여물이 이제 좀 덜 남았을 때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얘기했죠. 여기까지 하얗게 바르면 얼굴 너무 커 보인다. 그리고 또 이제 넓은 부위 또 바르기 시작할게요. 이마. 결 따라서 웬만하면 발라주세요. 또 콩콩. 그리고 이것도 제형을 이렇게 밀지 마세요. 그럼 너무 많이 묻어져요. 조금씩만. 반대편. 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다 발라주세요. 또, 또.
이게 됐죠? 지금 여기는 다 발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도 어렸을 때 땅 따먹기 많이 하셨나요? 그려놓고 이게 분필 같은 걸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고 점프 점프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그거 하듯이 땅을 따듯이 이렇게 내 구역으로 만들 거야. 이런 느낌으로. 얘 스펀지가 나 이 구역 내 거, 내 거, 바른 양이 난 이 구역까지만 칠할 거야. 난 이 구역까지만 칠할 거야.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입 옆에 검으면 사람 더러워 보여요. 입 옆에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찍지 말고 팔자주름 있는 부분 남은 잔여물로만 살짝 가볍게 이쪽은 쓸어주세요. 힘 주지 마시고 요런 코 볼 넣을 때 힘 주는 거예요. 여러분 아셨죠? 그러면 땅 따먹기가 다 성공이 됐어요. 그럼 남은 잔여물로 살짝살짝 이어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어떻게 했죠? 끊어서 한 번에 밀지 않아요. 이 살이 일로 밀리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름이 생길 수 있으니까 끊어서. 그리고 눈두덩이. 눈두덩이 가볍게, 가볍게. 왜냐? 눈두덩이도 되게 약한 피부층이 되게 얇아요. 그렇기 때문에 눈두덩이 이렇게 가볍게. 그리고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짜잔! 다크서클. 다크서클. 뭐 로라 메르시에로 가려도 되고, 로라 메르시에 이런 컨실러로 가려도 되고, 이렇게 베네핏 컨실러. 주변에서 스킨푸드 많으시죠? 이 스킨푸드 것도 되게 괜찮아. 연어 다크서클 컨실러. 이거 되게 괜찮아요. 금액 대비. 얘 너무 비싸요. 4만 얼마인가 그래요. 로라 메르시에는. 짜잔! 베네핏 금액이 만만치 않죠? 집 근처에 있는 스킨푸드와 접근성 좋다. 가깝고 가격도 나에게 가깝고. 그럼 금액대는 다양하니까 제가 다음번에 다크서클 편에서 자세한 건 알려드릴게요. 이게 제가 봤을 때 금액대도 저렴하고 근데 양이 너무 많아요. 올해 이게 저희들도 양이 많아서 다 못 쓰는데 근데 일단 싸니까. 그래서 이것도 붓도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다크서클 가릴 때. 이 양이 너무 많아요. 제가 한번 닦아낼게요. 이렇게 살짝 붓으로 찍어서 이렇게 덜어내야 돼. 이 테두리, 요 테두리에 살짝 이렇게 붓 양을 조절해야 돼. 안 그러면 이렇게. 제가 다크서클 칠할 때도 그랬죠. 여기서부터 칠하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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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 안 나옵니다. 여기서 밑에, 여기가 다크가 가리고 싶은 부분이다. 그 밑에서부터 칠해서 위로 올라가야 돼요. 왜냐하면 양싸움이기 때문이에요. 봐봐요.
다크 가려졌죠? 양을 너무 많이 도포하면 안 돼요. 내가 가리고자 하는 부분보다 내가 여기를 가리고 싶다. 그러면 그 밑에부터 해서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 그래야 양이, 설명하면 봐봐요. 이렇게 되면 내가 가리고자 하는 부분이 여기다, 여기다, 앞쪽이다. 그러면 그 뒤에부터 바르고 나서 이 브러쉬의 양이 적어졌을 때 그 앞쪽으로 와야 이게 그라데이션이 싹 되지, 거기에다가 내가 가리고 싶은 데다 이렇게 하면 양을 이렇게 균일하게 도포할 수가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내가 가리고 싶은 부분의 밑에 쪽을 붓으로 먼저 묻혀서 그 위로 남은 잔여물, 이 붓에 조금 묻었을 때 그 위를 칠한다. 그러면 양을 좀 배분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긁어서 칠하면 no다. 짜자잔 나와라. 살짝 찍어서 붓을 여기 테두리에서 양을 조절해서 바르세요. 아셨죠? 그러면 일단 어느 정도 됐는데, 일단 그리고 파우더, 가루 파우더 하기 싫다. 그러면 이런 짜자잔 하이라이트 맥 거예요. 이것도. 이건 미네랄 하이라이트. 제가 이제 눈썹 그리는 부분과 코벽, 왜냐하면 광나는 부분은 살리고 이렇게 요런 거 붓 쓰셔도 되고, 짜자잔 집에 있으면 요런 게 확실히 낫죠. 이거 파운데이션도 이 붓으로 깔아요. 파운데이션, 이런 리퀴드 형태의 파운데이션 베네피트 건데 이것도 펌핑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파운데이션 이렇게 까는 거예요. 그럼 얇게 발라지고 그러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땐 이게 모공 사이사이를 못 메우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가벼운 모공 없는 사람은 괜찮은데 모공 많은 사람은 비추. 이거 지금 제가 이렇게 문지를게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 이렇게 이렇게 파우더, 가루 파우더를 이렇게 쓰셔도 돼요. 이렇게 그냥 그거는 편하신 걸로 쓰시면 돼요. 근데 광을 주고 싶다, 뭐 이제 번쩍번쩍거리게, 그러면 또 펄이 들어있는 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점 같은 거는 짜자잔 나와라. 아주 얇은 붓으로 그 점이 있는, 제가 여기에 잡티가 있거든요. 그것만 이렇게 이렇게 가리시면 돼요. 근데 이거 너무 어렵다 그러면 이 잡티와 비슷한 손가락을 활용하죠. 새끼손가락 콩콩콩콩콩콩콩 찍어서. 안 보이죠? 진짜 안 보이네요. 좋아요. 그리고 잡티 여기도 있네요. 콩콩콩콩콩콩콩 찍어서. 면봉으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잡티가 여기 있다 그러면 새끼손가락으로 고기만 딱 하면 안 돼요. 얼룩지니까 살짝 묻혀서 콩콩콩 두드리고 잔여물 옆에 사이드까지 같이 가져주셔야 돼요. 그래야 전반적으로 거기가 커버돼요. 그리고 나서 살짝 경계 이렇게 없애세요. 근데 이런 붓을 사용하는 게 맞아요.
더 디테일하게 사용하려면. 근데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전문가스럽게 알려드리면 활용이 안 될 것 같아요. 아침에 바빠 죽겠는데 누가 이거 붓 어디 있니? 얇은 붓 나와라 이렇게 하고, 뭐 컨실러 붓 나와라, 다크서클 붓 나와라. 이게 다크서클도 종류가 이렇게 다양해요. 짜잔. 좀 폭이 좁은 거, 폭이 넓은 거. 다크서클이 이렇게 넓게 분포되어 있는 사람은 좀 큰 브러쉬를 사용하고, 좀 좁은 사람은 이렇게 작은 브러쉬를 사용하거든요. 이렇게 다 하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또 너무 디테일한 영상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하면 그때 올려볼게요. 지금 제가 일반 분들이 많이 보시고 활용할 수 있게 제가 좀 설명해 드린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는 했잖아요. 이 점은 가렸는데 이런 유분감이 있는 이런 로라메르시에나 이런 걸 하고 그냥 놔두면 금방 까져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팩트 형태를 이루고 있는 거를 요렇게 세워서 콩콩 찍은 다음에 거기에 막을 코팅하듯이 이렇게 해놓으면 유분을 잡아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까짐 현상이 덜 일어나겠죠. 그래야지 점이 안 보이고 이렇게 주근깨 같은 것들이 제가 힘들여서 커버했는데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그거를. 그래야 이 잡티 부분을 커버한 거를 오래 이제 저녁이 돼도 보이지 않게 얘를 잡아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어느 정도 베이스가 끝났어요. 근데 제가 빨리 하겠다고 하고 베이스 너무 하다 보니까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에는 저 더 짧게 알려드릴게요. 근데 잡티 있는 부분 무시할 수 없잖아요. 다크 막 흐르는데 그 다크 안 잡을 수 없으니까 제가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다음번 영상에서는 좀 더 짧게 한번 해보고, 전문가 영상이 필요하다면, 전문가라 하면 일반인 중에서도 진짜 메이크업을 배우들보다 더 예쁘게 하고 다니는 분 계시잖아요. 그분들 위해서 다음에 영상 그런 식으로 한 번 더 찍어서 올려볼게요. 여러분 안녕. 예쁜 베이스, 예쁜 도자기 피부, 물광물광. 여러분 예쁘게 안녕. 도화지 피부 안녕.